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바쁜 일상을 뒤로하고 고즈넉한 숲길을 찾아 걷다 보면 한층 고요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마음을 감싸줍니다. 자연 속에 조용히 자리한 선암사는 그런 길 위에서 마주하는 특별한 공간인데요. 특히 선암사를 찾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진으로 남길 만큼 아름다운 승선교와 강선루는 오랜 시간을 품은 만큼 그 안에 담긴 이야기도 아주 깊다고 합니다. 오늘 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김현진의 남도유림의 문학과 공간 이야기, 순천대 인문학술원 김현진 학술연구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순천 KBS 홈페이지에 들어오셔도 좋고요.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예, 교수님, 지난 시간에 816년 전 이 선암사 모습과 선암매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선암사 방문객이라면 누구나 사진으로 또 영상으로 담아가고 이 웹 검색에도 압도적으로 등장하는 승선교와 강선루 이야기 가지고 오셨어요. 먼저 어느 곳부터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 지금 현재의 선암사 주차장에서 걸어 올라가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것이 이제 그 승선교라고 하는 홍예교 다리가 있는데요. 그 다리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이 홍예교, 승선교라고 하셨는데 이 홍예교의 뜻이 뭔가요? 승선교의 의미도 좀 궁금하고요.
네, 홍예교는 홍자도 무지개 홍자고요. 예자도 무지개 예자인데 무지개가 반원 모양으로 뜨듯이 그런 반원 형태를 가지고 있는 다리를 흔히 이제 홍예교라고 하죠. 예. 근데 이건 한자적인 얘기지만 무지개 홍자를 들여다보면 벌레 충자에다가 이 장인 공자 형태가 붙어 있는데요. 그게 이 길쭉한 이 무지개의 형태를 말하는 거고 양쪽으로 이제 그 벌레가 물을 빨아먹는다라고 인식을 해서 그 벌레 충자가 붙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 사람들은 무지개를 물 먹는 벌레가 이렇게 대체로 비온 뒤에 등장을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무지개라고 하는 말이 이제 그렇게 물 먹는 벌레 이야기에서 나왔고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원래 얘기하려고 했던 이제 승선교는 우리 승주할 적에 순천 이름도 승주였거든요. 올라가다라고 하는 오를 승자에다가 신선선자를 써서 신선으로 오르는 다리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절에 이렇게 다리가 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 이 승선교는 그래도 이 유래가 오래되어 가지고 현재 우리나라 보물 제400호로 지정이 된 다리거든요. 그래서 원체 유명하죠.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이제 절을 들어가면, 절을 가게 되면 대체로 시내를 거치게 되고, 물론 없는 경우도 있으나 대체로 시내를 끼고는 대부분 있습니다. 저기 지금 갑자기 고창에 가면 선운사라는 절이 있는데, 선운사는 시내가를 끼고 쭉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선암사처럼 승선교가 조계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시내를 건너가게 되는데, 이 시내는 대체로 이 속세와 어떤 선계를 구분하는 경계점, 그리고 불가에서 흔히 말하는 사바세계인 차안과 극락세계인 피안을 구분하는 것이 이 시냇물이고, 그것을 다리가 연결해 준다. 이런 맥락으로 일단 좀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승선교는 언제 누가 만든 다리인가요?
이 승선교는 1707년 호암 약휴라고 하는 선암사 스님께서 만들었는데요. 물론 그것도 여러 가지 사정이 있는데 707년에 만들었다가 중간에 수해 때문에 12년도에 약간 한번 무너졌다가 1713년에 이제 지금의 모습대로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그 완성될 이후로 지금까지, 지금 2025년이니까 근 310년 넘는 세월 동안 크게 중수를 하지 않았어요. 그때 그 1713년에 만들어진 그 상태로 지금까지 쭉 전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게 그 나중에 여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승선교 모습인데요.
네, 사진이군요.
네, 요 다리 밑에 기단이 자연 암반이에요. 그래서 시냇물이 아무리 세게 흘러도 자연 암반이라서 무너지지 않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학적으로 그렇게 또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말씀드리는 게 이제 그런 건축적인 의미보다는 옛 문헌을 통한 문헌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하다 보니 약간 좀 결이 다를 수는 있는데 건축하고는 좀 결이 다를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이 선암사의 승선교가 가장 아름다울게 된 배경이 그런 역사적 유래 312년이 넘는 세월도 있지만 이 지금의 화면처럼 대부분의 관광객들이 이렇게 이 승선교 아래에서 강선루와 함께 담는 이 형태를 많이 추구하잖아요. 예.
네, 정말 이 사진 많이 찍으시죠.
네. 근데 찍는 건 좋은데 가능하면 어떤 의미도 좀 같이 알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선암사 승선교 아래에 가보면 이렇게 톡 튀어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다리에.
네.
요게 이 아치형 다리를 만들어 갈 적에 돌을 층층이 쌓아가면 무게중심에 의해서 이게 무너질 수가 있는데 좀 전에 봤던 그 쐐기 하나가 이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정확한 그 이름을 까먹었어요. 전에 공부할 적에는 기억났는데. 근데 이 모양새가 자세히 내려가서 들여다보면 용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절에서의 용은 대체로 반야용선이라고 하는데 이 사바세계에서 극락세계로 옮겨주는 이 배 모양으로 용이 끌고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혜의 극락세계인 지혜의 부처의 지혜의 세계로 속인들을 데려간다는 그런 맥락도 있지만 이 용은 수호신 역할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 냇물을 따라서 올라올 수 있는 혹시나 요사한 기운들을 이렇게 그 다리 밑에 있는 저 용 모양의 저 용의 형태가 지켜주는 역할.
어.
그런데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그 밑에 냇물이 가득하면 냇물에도 하나 더 비치겠죠.
네.
그러면 두 마리가 지키게 되는 셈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로도 또 이 공간을 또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승선교가 무려 312년 전 이 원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려오고 있다는 게 참 놀라운데요. 그럼 승선교와 관련해서 또 다른 자료도 있을까요?
네, 대표적으로 일단 이렇게 사진에서 한번 보다시피 이 승선교를 건너오면 바로 정면 바위 위에 이렇게 비석이 하나, 오래된 비석이 올라 있습니다. 대부분 잘 안 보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눈에 잘 안 띄거든요. 유심히 보지 않으면은. 요게 그 승선교 비인데 여기에 이 승선교가 언제 어떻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기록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어허.
지금은 그 마모가 되어 가지고 글자를 잘 알아보기 힘든데 예전에 탁본 뜬 걸 보면 그 안에 내용을 정확하게 이렇게 번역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이제 실물적인 자료 외에는 또 이제 문헌적인 자료가 있는데요.
그렇군요.
이 승선교와 관련해서 그 송광사에서 주석하셨던 다송자 금명보정이라는 스님이 계십니다. 물론 그분이 생몰연도가 1930년에 돌아가셨으니까 <laughs> 지금은 당연히 없겠죠. 예, 그분이 이 승선교 다리에 대해서 읊어둔 시 한 수가 있는데요.
네.
잠깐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호급선천 작일교, 예, 오랜 기간 선천이 하나의 다리를 만드니 기다 선자답교요, 예, 많은 신선이 교룡의 허리를 밟았다. 이파 낙화유 벽옥하니, 한 줄기 낙화가 푸른 시냇물 따라 흐르니 야응 상계영 소요, 응당 선계에서 읊조리며 소요하는 것이로다. 이렇게 시를 읊었는데요.
어허.
거기서 이 승선교를 이 금명보정스님이 교룡의 허리를 밟고 지나간다. 아까 밑에 용 모양 기억나시죠?
네.
그러니까 이 금명보정스님은 승선교라고 하는 것이 불가에서 흔히 말하는 반야용성과 같은 그런 데다가 초점을 둬가지고 이 승선교가 그런 용의 허리를 이렇게 내가 밟고 지나가서 사찰로 들어간다, 이런 맥락으로 시를 쓴 거죠.
아하.
비유가 그냥 쓴 게 아니고 다 그런 불가에서 이야기하는 뭔가 어떤 지혜의 세계로 이 속인 또는 사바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인도하려고 하는 의도가 다 담겨 있는 장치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시를 보니까 참 신선들이 밟고 다닐 만큼 그만큼 또 신비롭고 아름다운 다리라는 뜻일 것 같습니다. 이 승선교라는 이름과 이 시가 참 잘 어울리네요.
네, 이 승선교와 관련해서 또 하나의 건축적으로는 제가 건축은 잘 모르지만, 네, 제가 공부하면서 본 내용을 말씀드리면 그 벌교에 가면 그 홍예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불교 읍내 그 바닷물이 들어오는 다리 보면 그 벌교 홍예교가 유명한데, 예전에는 거기가 뗏목을 놓였다가 나중에 이제 다리를 짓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다리도 똑같은 이 승선교와 같은 홍예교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 이게 그쪽에는 수해가 나서 지금은 반 이상은 다 새로 만든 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의 흔적이 반만 남아있는 셈이죠. 벌교에 있는 홍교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지금의 승선교는 그것보다 무려 20년 전에 만들어진 데다가 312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있다는 것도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덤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벌교에 있는 홍교, 이 홍예교 똑같은 모양인데요.
네.
그 무지개 홍자를 쓰거든요. 근데 그게 왜 홍교냐에 대해서 제가 불교 분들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대체로 답을 잘 못해요. <laughs> 그랬는데 그 매천 황현 선생이라고 있습니다. 광양이나 구례에서 계속 사셨는데요. 그분이 그 자기 집안 이야기를 남겨놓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제가 번역하면서 보니까 그 벌교의 홍교에는 아침 밀물이 들어오게 되면 물결이 치게 되는데, 그 물결이 칠 적에 그 일대에 무지개가 뜬다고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벌교의 그 홍교 위치가 예전에는 아침에 무지개를 볼 수 있는 곳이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 매천 선생의 기록을 통해서.
아.
그러니까 홍교라고 하는 말 자체가 어찌했든 무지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관계성을 보여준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런 승선교가 우리 지역에 있다는 게 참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선암사의 승선교와 강선루 이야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김현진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 앞서 승선교 이야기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강선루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강선루는 무슨 뜻을 담고 있나요?
네, 일단 강선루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선암사 강선루 모습인데요.
네.
여기 이 공간에서 봐야 될 것이 여기 있는 요 작은 비석 하나, 그리고 여기 있는 다리, 그리고 여기 이 냇가, 이것이 일단, 그리고 요 현판, 이런 것들이 일단 중요한데, 일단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선루는 말 그대로 강자는 내려오다라고 하는 내릴 강자고요. 예, 선자는 신선선자. 그래서 강선, 즉 신선이 내려온다. 아까 앞에 승선교를 지나면서 신선에 올랐지 않습니까?
네.
신선 세계에 오른 다음에 이제 신선이 된 거죠. 그래서 가끔 이제 신선들은 누각을 좋아하니까 이 강선루라고 하는 곳에 이제 내려와서 그래서 강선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아하. 아하. 아까는 이제 신선이 올라갔다면 이제는 좀 내려오는 그런 누각이네요.
네, 네.
예, 그렇다면 이 강선루는 언제부터 있었나요?
네, 이 강선루는 선암사 입장에서 보면 가장 최근에 지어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1929년도에 그 선암사 주지스님이셨던 월영처관이라고 하는 스님이 지었습니다.
어허.
근데 그때는 이제 그 짓고 난 다음에 그분이 그 현판을 하나, 지금은 강선루 위에 현판이 없습니다. 근데 그 예전에 그분이 써놓은 글씨가 있는데 진세계풍류라고, 다할 진자에 세상 세자, 세계 개자, 바람풍자에 흐를 유자 해서 진세계풍류라는 현판을 달았는데 그분이 이 강선루를 만들고 그 공간이 온 세계의 풍류를 맛볼 수 있는 곳이다. 이런 맥락으로 거기다가 이렇게 현판을 달았습니다.
아하. 예, 그렇다면 강선루가 그 자리에 있는 이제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건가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냇물은 어쨌든 사찰하고 이 어떤 불교와 관련성을 꼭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강선루를 보면 이게 제가 지어낸 얘기는 아니고 다 그 강선루에서 적혀져 있는 기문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내용을 번역을 해보면 이 선암사, 조계산 동쪽 사면, 즉 선암사가 자리하고 있는 동쪽 사면이 서쪽으로 물줄기가 하나가 흘러내리고 동쪽으로 물줄기가 하나 흘러내립니다. 이 두 개의 물줄기가 모이는 자리가 바로 이 강선루 바로 밑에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줄기는 동쪽에서 흘러내려오는 것은 이렇게 흘러서 강선루 밑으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하나는 강선루 옆으로 따라 들어오서 이렇게 Y자 형태를 이루게 되는데 그 Y자 형태를 이루면서 이 강선루가 있는 위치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 선암사, 아니, 강선루 기문에서는 조계산의 기운이 모여서 용출, 솟아나는 곳이 그 자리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강선루에 아까 현판이 지금은 이제 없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그게 다 박물관 수장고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또 제가 열심히 찾기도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자료를, 사진을 구하게 되어서 그렇게 번역을 해봤는데 이 그 강선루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기가 모이는 곳에 위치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실제 그 말에 대해서 요 최근에 쓰신 경운원기라는 스님이, 선암사 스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 강선루에서 시를 쓸 적에도 요렇게 표현을 먼저 하나 해놨습니다. 보면 날아오를 듯한 백척 높이의 강선루에 산의 정기가 용출하는 수맥 머리에 있다. 그게 같은 얘기죠. 다 이 강선루가 지어진 곳이 그 기운이 용출하는 그 머리에다가 앉혀놨다. 예. 이런 시판도 거기 강선루에 걸려 있고 그 외에도 그 기문이나 또 그런 강선루를 1929년에 지을 적에 의연금을 냈던 사람분들의 그 명단 이런 것도 다 적혀 있는데요.
어허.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강선루 창건자인 월영처간 스님이 쓴 진세계 풍류라고 하는 현판도 걸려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은 그 자리에 올라가서 볼 수가 없으니까요. 제 개인적 생각인데 지금의 그 강선루 위에다가 진품은 보관하더라도 약간 모사품이라도 <laughs> 좀 걸어줬으면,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올라가 볼 수 있게 해줬으면 정말 좋겠다. 그래서 그 옛시대 사람들이 느꼈던 그 풍류를 같이 한번 느껴볼 수 있게 만들어주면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 강선루에 전해지는 또 시가 있다면서요? 어떤 작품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강선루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경원원기 스님처럼 그렇게 강선루가 왜 그 자리에 지어지게 되었는가를 담고 있는 그런 작품도 들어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공간이 왜 불교의 공간인지를 또 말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그 강선루를 지은 창건자, 월영 척안 스님이 쓴 그 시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원문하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등누 개와 사망망 누각에 올라 기분 좋게 누우니 생각이 아득하다. 그래서 노수 선명 외 일장이라, 노수 고목에서 매미가 울어대니 낮이 긴 게 싫구나. 왜 매미가 등장하냐면 이 시를 월영척안 스님이 29년에 지은 다음에 3년 뒤인 1932년 6월 달에 이 강선루에서 쓴 시거든요. 지금 이 내용이. 그래서 매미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은 천재 운봉 기부진, 예. 하늘 끝 구름 봉우리는 기묘함을 다하지 않았고 함전 개설 설무앙이라 해서 난간 앞 시냇물 소리는 설법이 끝이 없다. 이거는 이 설법이 끝이 없다. 시냇물 소리를 설법으로 비유했는데 이것은 고사가 있습니다. 중국 북송 시절에 소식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문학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인물인데 중국 송나라의 대문장가거든요.
네.
이 소식이 쓴 식구에 보면 이 그 시냇물을 부처의 광장설, 넓고 긴 혀라고 비유를 한 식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이 그 시냇물을 넓고 긴 부처의 혀에 가깝다라고 한 그 말 때문에 그 이후로 이 절에 있는 시냇물이 상징하는 의미가 부처님의 설법을 상징하게 됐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런 고사를 이 스님들은 다 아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시에다가 이 난간 옆 강선루 옆에 있는 흐르는 시냇물 소리를 보면서 설법이 끝이 없다. 그러니까 벌써 그 송나라 때 소식이 읊었던 그 식구 내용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가의 소식은 유가 인물이고 <laughs> 사찰은 불가인데 이 불가에 계신 분들이 유가의 글들도 어느 정도는 다 보셨다.
아하.
예, 그런 맥락이 있는 데서 다 찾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 강선루 앞을 지나가면 그 옆에 흐르는 시냇물을 그냥 물소리가 좋구나라고 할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여기가 불교의 공간 또 사찰이라고 하는 불천의 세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 이 시냇물 소리 또한 부처의 설법이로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 불교에서 말하는 만물에 다 불성이 있다고 했으니까 그 시냇물 소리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을 보면서 불성, <laughs> 그 불성을 느끼는 순간 성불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부처가 되는 거예요.
네.
이 부처의 장점은 1인 숭배가 아니라 너도 성불할 수 있다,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불교의 논리잖아요. 그러니까 선암사에 구경 갔다가 그런 시냇물 소리 하나에도 깨달음을 얻으면은 성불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네, 너무 서설이 길어졌는데 19절 마지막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두한 발이 삼천설이라 머리 주름지니 머리카락 삼천의 눈발이며, 이 머리가 하얗게 휘었다는 거죠. 예. 골령년 금육십상이라 해서 뼈시리니 금년은 60의 세월이로다. 그러면 이때의 그 월영처간 스님의 나이가 60대였다는 것을 본인이 이렇게 말을 해둔 거죠.
어허.
그래서 <clears throat> 요식 낙향 하처시, 세상 즐거운 곳이 어딘 줄 알게 하고자 세간 염열 무청량이라. 세상 세간에는, 즉 속세에는 염열하다, 염량세태라는 말 쓰잖아요. 네. 늘 들끓는 번뇌 속에 있는 그 세간에는 청량함이 없다, 맑고 깨끗함이 없다. 그런데 자기가 있는 이 강선루로 오게 되면 부처의 설법과 같은 시냇물 소리를 들으면서 맑고 청량한 자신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어허.
그러니 어서 오세요. <laughs> 예, 이런 맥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벌써 95년 전이거든요. 지금부터 95년 전.
네.
95년 전의 그 강선루 일대의 어떤 상상의 나래를 한번 이런 시를 통해서 펼쳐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말씀하신 내용을 들으면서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니까 선암사를 다시 한번 가게 된다면 말씀하신 대로 이 승선교와 강선루를 좀 다른 측면에서 바라봐야겠다, 좀 알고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가능하면 찻길로 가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옛날 길로 지나가서 승선교 아래에 가서 홍예교도 보고 다시 승선교를 건너서 이제 반야의 세계로 들어가는 강선루를 지나가는데 그 강선루조차도 아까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옆으로 가지 말고 그 강선루 누각 밑으로 들어가면 또 하나의 다리, 선원교라고 하는 작은 다리를 건너가게 되거든요.
네.
그것도 예전에는 통나무 흙다리였다가 지금은 약간 시멘트로 만들어 놨는데 원체 길이가 짧아서 놓치기 쉽거든요. 근데 그 다리도 이렇게 한번 보면서 그 옆에 예, Y자 형태로 시냇물이 모이는 공간에서 어떤 기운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흥미롭고 재밌는 문화 이야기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의 김현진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장필순의 나의 외로움이 너를 부를 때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널 위한 나의 마음이 이제는 조금씩 식어가고 있어. 하지만 잊진 않았지. 수많은 겨울들 나를 감싸 안던 너의 손을 서늘한 바람이 불어올 때쯤에 또다시 살아나. 그늘진 너의 얼굴이 다시 내게 돌아올 수 없는 걸 알고 있지만 가끔씩 오늘 같은 날 외로움이 널 부를 땐 내 마음속에 조용히 찾아와줘.